안녕. 어, 뭐야, 벌써 시작했어요.
시작했네?
오늘은 우리가 총게임 고수가 되려볼게요.
아, 아니 이거 무기 에버잖아. 쇼티,
알피지, 쇼티, 간패,
전기총, 수류탄.
전쟁의
오, 김희찬!
전쟁의 불.
어, 염시야.
알피지 스킨 뭐냐?
어, 김희찬 형제채.
야, 알피지. 나 야,
날아가도? 야, 잠시만, 이거 내 기분 안 됐다.
내 걸렸어, 내 걸렸어. 아우.
야, 나 한 마리 죽였어.
뭐야, 토끼야 뭐야?
어떤 사람 그냥 가고 있어. 뭐지?
어,
저 어디?
내가 카타나 죽였어. 아, 뭐,
내가 죽였어. 야, 한 마리 어딨냐?
나갔어.
오십사.
아, 뭐야, 한 마리 더 있어? 야, 한 마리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내 눈앞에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야, 저격 뭐야, 야, 뭐야, 야,
야, 야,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 얘들아, 나 잘했지?
어.
야, 내가 일 등이야, 지금!
저격. 나 지금 저격. 나
야, 내가 일 등이야, 지금, 어? 이게 말이 돼?
어, 말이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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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카타나 잡아. 어디 있어? 어, 둘 다.
야, 얘들아, 나 가만히 있어.
어, 뭐야, 어디야?
뭐?
야, 이거 어떻게 점프를 눌러? 오케이야.
아무도 네. 이 사람 뭐야?
오케이. 음.
어, 아닌 것 같은데.
저격이야.
얘들아, 나 점사로만 싸워.
야.
얘들아, 우리랑 같이 가. 너 죽을 것 같아. 인생 너 죽을 것 같아. 내가 지금.
알겠다, 알겠다, 괜찮아.
야, 너무 쉽게. 야, 쫄았네, 쫄았어. 에이.
다 나갔어.
아. 야, 왜 재미없게. 야, 한 번 더 해. 허브로 들어가서 한 번 더.
어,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지금 야, 나 안 돼. 야, 한 번 더 해.
이기면, 이기면
야, 스킨 케이스 그거 로벅스 이백사십구인가 그거 있어야 돼.
저요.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하지 마. 야, 하지 마, 하지 마.
야, 이기면, 이기면 칭찬, 칭찬.
야, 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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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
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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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
아, 전장이 좋지. 전장이 점수 스킨.
오케이.
나 화이트 괜찮아, 우리가 있잖아.
야, 뭐- 야, 뭐야?
아니, 나 칠십육 레벨이야. 난 이거.
얘들아, 내가 눈 보, 야, 팔 레벨. 야, 샤나, 너가, 아, 염신 네가 팔 레벨 처리해.
어,
야야, 우리보다 높은 애가 한 명도 없.
조금도 요리もあなた。こんにちは。
레벨
야,
야, 나
얘들아, 미안한데 세 명이 나한테 붙었어.
내가
봤어?
나도 죽어봤어, 오랜만에.
오. 야, 원래 첫 판은 정해주는 게 예의야.
맞아.
맞아, 우리가 예의 한 거야.
예의는 있어야 돼. 예의는.
하긴 예의긴 하지? 야, 나 날라다닐게.
나도 날라다닐게. 어, 뭐야.
야, 우리 진짜.
우리 지면 진짜 잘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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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야, 나 주먹.
어, 나 한 마리 죽였어. 이거, 이거, 안 돼.
야, 나 죽어줬다.
내가, 내가 다 죽, 아, 뭐야. 이십삼 레벨 남았어?
야, 내가 돌격스총 써줄게.
어, 뭐야.
아, 봐줬다? 에이. 아이.
한 마리 또 죽어. 아, 나 딸?
네?
뭐야, 이거.
자, 잠시만, 우리 그러다 인상 너무 어, 티베킹.
어, 아, 나 다 썼어.
어, 어? 유유유? 야, 안 되겠다.
아, 나 이십삼 레벨 죽였는데, 헤드로.
아, 맞다. 나 영화 타줘. 야, 너희 알피지도 쓰지도 못하는 것도 있어.
카타나 쓸?
저는 다 쓰잖아. 그냥 마무리.
어? 너도.
어디 있어? 아니, 근데 안 보여.
어디 다 죽여버리죠?
친구야.
다 죽여버리죠? 버리죠? 버리죠? 버리죠?
어디 있어? 나도 죽이자.
야, 염신 너 뒤. 야, 너무 쉽다.
야, 음식 도와줘. 야, 그래.
야, 나 기본 무기로 할게. 저기요. 핸드건. 권총. 아, 나 영모탄 할 거. 나이스. 한 마리 나왔다. 아, 한 마리래. 자. 두 명! 야, 우리 인성 논란 된다고. 이 뭐예요?
오케이, 나 죽였어.
우리가 잘하는
우리가 봐준 거지.
아이고.
야, 우리가 봤어.
이렇게 잘하는 야, 알피지 장인 나가신다.
야, 저 에이, 장인.
아니, 나도 당연히.
야, 라이벌 나 장인 아니거든. 근데 죽였지.
예. 차라 내가 도와줄까?
야, 나 피 얼마 없어. 그래도 난 이긴다. 아, 아파요.
어디?
어, 피 갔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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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우리 핵이만.
아, 죽여, 죽여, 죽여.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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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 죽였어.
야, 야, 염시형 꼴찌야.
나는 몇 등이야? 나 일 등이겠지.
야, 나 핑 몇이야?
날라가 버리기?
야, 나 지금 일 등이.
야, 나 핑 사백.
아, 뭐야? 어,
오케이, 한 대 맞췄고.
이리 와, 아, 아, 아.
미니, 미니, 덤덤,
설 쓰면 되죠? 아, 뭐야. 아, 이.
어디 있어?
야,
어, 나 죽였어.
어, 야, 너희 둘 다 합방했음.
나 죽였어.
얘들아, 나, 얘들아,
아, 얘들아, 마지막. 야, 우리 다 기본 무기 있어.
아, 싫은데.
나 지금 일 등이. 우리가 보여준다.
무시하는 영어팀이에요.
야, 도망간다, 야.
맞았어.
하나, 둘.
도망가겠어.
아,
야, 우리 도망갔어.
야, 나 벌써 영어타 뿌려서 하나도 안 돼.
어, 죽였어.
이십 레벨, 레벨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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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죽어, 아.
오케이.
야, 너무 이지한데?
오케이, 열쇠 네 개 줬다.
야, 한, 한 판 더 해. 아, 너무 쉽다.
진짜로?
야, 나 이 등임, 나 이 등. 아닌가?
나 열쇠 육십삼 개.
야, 미친아, 허브로 돌아가야 돼. 어, 어? 뭐지?
왜 다르지?
아, 제발. 오케이.
혼자. 기다려.
아, 당연히 이거 오십사 레벨?
나 칠십육 레벨인데?
야, 나 육십사 레벨인데?
나 칠십육 레벨인데?
이름 빼고!
야, 근데 너는 왜 못 보이고 있는 거야, 본때를? 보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염신. 내가 염신.
아, 장난이야.
맞아, 염신. 네가 제일 못하잖아.
네?
맞아.
그러긴 해. 어, 어, 나 뿔피리 물었어.
난 염신.
나,
방금, 어.
야, 나 엑스건 쓴다.
아, 나 블루가.
야, 여기, 야, 여기 점핑 패드 있는데? 여기네?
얘는 렉 걸려서 안 움직여져. 염신 죽인다, 염신.
어, 저기 있어.
와, 저기 있네? 괜찮아, 용암 뿌리면.
아, 나 열쇠 육십삼 개인데 칠십오 개다네.
아닌가?
아, 저게.
어?
저게
어?
염신!
어, 어.
염신!
야, 인생의 쓴맛을 알았어.
야, 염신, 나 안 움직여!
뭐야, 플래그!
아, 아, 플레이건 에반데? 에반도 마스크인데?